그림 속 사람이나 동물, 오브제와 눈이 마주치면 그 안에 담긴 세계 속으로 접속하는 듯한 감상이 생깁니다. 친숙한 느낌에 처음 이끌렸다가 우리 각자만의 꿈 세계와 현실을 오가면서 그런 여정이 시작되고, 단순해 보이기만 하던 점과 선, 컬러가 출발점이 돼 무한하게 팽창하는 우주처럼 경험이 확장되기도 하죠. 어떤 작품들일지는 직접 만나봐야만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소개해드릴 전시 무척 기대가 되는데요. 포스트 갤러리에서 열리는 백하나 작가의 Parallel Universe와 노블레스 컬렉션에서 개최되는 박용재 작가의 Ungrown Memories, 지금부터 함께 둘러보시죠. 서울 용산에 자리한 포스트 갤러리에서 백하나 작가의 Parallel Universe 개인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작가만의 시각 언어로 평행우주의 세계로 초대하는데요.
이번 전시는 제 첫 번째 반려묘 쿠니에 관한 이야기이기도 하거든요. 열여덟 살로 이제 작년에 이제 고양이 별로 떠난 저희 첫 번째 반려묘였고요. 해바라기가 이제 햇빛을 향해 고개를 들듯이 쿠니는 저한테 그런 밝은 존재여서 해바라기와 쿠니와 이제 연관을 지어서 평행 우주라는 누군가를 만나고 이제 그 속에 적응하면서 조금 더 밝아지는 그의 마음을,
엔에프티를 재해석하고 한때 두려움으로 다가왔던 해바라기를 직면하면서 애정을 키워온 흔적도 드러납니다. 작가의 이름처럼 백하나의 작품을 하나씩 완성해 나가고도 있고요.
고통과 고난 없이는 행복과 기쁨의 색깔도 나올 수 없다는 의미로 이제 먹성을 꼬불꼬불하는 이제 감정에 요동치듯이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낯선 듯한 점들이 연결돼 친숙한 선과 면, 컬러의 만남으로 이어지고 크게 그린 눈과 감상자가 만날 때 경험이 더 배가 됩니다. 회화, 일러스트레이션, 그래피티 등 다양한 매체를 넘나들며 활동해와 작품이 더 친숙하게 다가오는데요. 백하나 작가의 Parallel Universe 전시를 통해 평행 우주로의 여행 떠나보시길 바랍니다. 서울 강남의 노블레스 컬렉션에서 열리는 박용재 작가의 Ungrown Memories 전시를 찾았습니다. 몽롱한 빛, 다채로운 색, 고요와 평화 속 자연, 환상적인 풍경 등이 섬세하게 표현돼 하이퍼리얼리즘 피겨가 주는 독특한 감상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현실과 꿈은 서로 상반된 듯하지만 작가는 어릴 적부터 두 세계를 오가며 꿈꾸던 이상적 세계를 작품에 담았는데요. 의인화된 캐릭터가 등장해 자신의 내면을 보여주고 잊힌 기억이 자라나는 듯한 여정 속으로 안내합니다. 레이, 에덴, 몰리 등 창조된 캐릭터가 자유를 찾아 떠나고 마침내 누리는 모습이 그려져 있고 곳곳에 동양화, 유교 사상이 담긴 디테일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공간은 원화 작업의 드로잉, 에스키스들이 걸려 있습니다. 어릴 적 추억이 되살아난 감각이 표현돼 있어 순수와 희망, 잃어버린 꿈의 세계로 되돌아가는 것만 같은데요. 박용재 작가의 Ungrown Memories를 통해 현실과 상상의 경계를 넘나드는 여정을 풀어내며 감각하는 생명을 향한 갈증과 이를 해소하는 여러분만의 꿈속 세계의 서사를 써보시길 바랍니다.